안녕하세요, 오토빠이박입니다. 자, 오늘 영상을 위해서 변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짠! 자, 오늘 멋진 바이크 영상 보러 저랑 같이 출발해볼까요? 자, 같이 가시죠. 고! 자, 이 바이크는 샵에 지금 현재 위탁 매물로 나와 있는 바이크입니다.
Yeah.
자, 오늘 소개시켜줄 바이크는 검정색 브레이크아웃.
Breakout.
자, 검정색 브레이크아웃 103 모델입니다. 1600cc급이고요. 이 브레이크아웃은 2013년도에 처음 등장을 했고요. 할리 바이크에 어찌 보면 가장 특색 있는 상남자 바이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엔진 사이즈가 103 큐빅 사이즈, 그리고 뒷자리에 B가 붙습니다. 자, 이 B는 뭐냐면 엔진이 상하 운동, 좌우 운동을 통해서 엔진 자체에 할리는 진동감이 많습니다. 카운터 밸런스를 달아서 역회전을 하는 거죠. 엔진의 상하와 좌우의 떨림을 엔진 앞쪽에서 밸런스를 시스템을 도입을 해서 역회전을 시킴으로써 진동수를 한 70% 이상 줄인 모델인 것 같습니다. 오랫동안 주행을 하거나 직진 안정성에 있어서 라이더에게 피로감을 줄여준다 그럴까요?
Silent scan.
모델은 2017년식 twin cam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2018년도부터는 twin cam이 아니에요. 엔진을 보시면 103 큐빅 사이즈입니다. 지금 2018년도부터는 할리는 유로 기준 또는 어떤 환경 문제가 되어서 출력은 상승시키되 환경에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밀워키 엔진으로 바뀌었습니다. 사이즈는 107과 114, 지금 CVO에는 117까지 지금 달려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이 브레이크아웃은 2017년도에 103 큐빅의 마지막 모델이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Breakout.
먼저 휠을 보시면 자, 일명 터빈 휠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spoke cast wheel이라고 그러죠. 타이어 앞 뒤를 빼고 나면 어떤 죽은 시체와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자, 앞쪽에 휠을 보시면 사이즈가 21인치입니다. 그리고 이 spoke cast 휠 살대라 그러죠. 이 살대가 제가 세워봤습니다. 21개입니다. 그래서 요즘 바이크와 또 이전 바이크를 보시면 차이가 나요. 제 개인적으로는 현재 21개의 살대가 있는 이 spoke cast 휠, 즉 터빈 휠이 짱인 것 같습니다. 자, 뒤쪽 휠을 한번 볼까요? 사이즈가 18인치입니다. 자, 원래 순정품은 240mm 사이즈가 꼽히는데 현재 18인치 휠을 갈지 않고도 이 바이크는 최대 260mm까지 타이어를 확장해서 광폭 타이어로 끼울 수 있습니다. 휠베이스라 그러죠. 이 휠베이스가 2007년 즉 이 모델에는 15mm가 조금 더 길어요. 그러다 보니까 전장 길이도 지금 모델보다는 조금 더 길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는 바이크가 좀 더 길어 보이고 빵빵해 보이죠. 시트고를 보시면 지금 제가 170 정도 되는데 발이 완전히 땅이 돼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어떤 서양인들에 비해서 키가 작기 때문에 이 브레이크아웃은 전혀 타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물론 이 17년도 바이크는 지금 현재 바이크와 자꾸 비교를 하게 되는데 결코 2, 3년이 지났다 해서 바이크가 나쁘지 않다는 걸 제가 말씀드리기 위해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자, 시트고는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650mm입니다. 현재 나오는 바이크는 665 정도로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즉, 이 바이크가 15mm 정도 더 낮아요. 또 하나의 특징은 이 브레이크아웃은 멀리 갈 수 있습니다. 자, 멀리 가려면 연료를 태워야 되는데 이 연료 탱크의 양이 18.9리터입니다. 결코 작은 사이즈가 아닙니다. 근데 지금 나오는 브레이크아웃 스타일의 바이크들은 연료 탱크가 완전히 줄었어요. 사이즈는 13.2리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많이 줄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 왜 줄이는가를 좀 생각을 해봅니다. 스텝 자체가 포워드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상체를 기준으로 해서 브레이크와 발판이 앞쪽으로 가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면 앞쪽으로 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공격적 자세가 되겠죠. 한국 사람은 다리가 짧습니다. 물론 저도 다리가 짧습니다. 정차되었을 때는 문제가 없지만 달리기 시작할 때에는 페달에 발을 올리게 되죠. 문제는 천천히 주행할 때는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 하지만 뻥 뚫린 도로를 스로틀을 당기게 되면 몸이 뒤로 젖혀져요. 그렇게 되면 다리가 이 풋페달이나 발판에서 조금 떨어지는 감이 생겨요. 왜? 바람에 의해서 엉덩이가 뒤로 밀리게 되겠죠. 그러면 발착지가 100% 완벽하게 된다는 보장을 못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할리에서는 생각한 게 기름통 탱크를 조금 줄였어요. 아까 18.9에서 13.2리터로 줄였다 했죠. 기름 탱크가 줄어들음으로써 핸들이 조금 더 몸쪽으로 오게 되고요. 발 포지션도 탱크가 짧아진 만큼 몸쪽으로 당겨지게 되겠죠. 자, 그럼으로써 한국 사람 체형에는 전혀 문제없이 100% 발 착지성을 가지면서 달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것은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시각적으로 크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작은 디테일이 연료탱크를 줄인 어떤 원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서스펜스. 자, 앞쪽을 볼까요? 자, 앞쪽을 보시면 이 서스펜스는 그 적립식 스타일입니다. 때로는 어떤 분들은 뭐 좋지 않게 말을 할 때는 가격이 싸기 때문에 이 적립식 포크를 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실제도 맞고요. 지금은 어떤 투어링 모델도 그렇고 스포츠 바이크에는 도립식 스타일의, 즉 지금 현재 이 서스펜스는 아래쪽이 고정이 되어 있고 위에가 움직이게 됩니다. 하지만 도립식 스타일은 거꾸로 위에가 고정이 되어 있고 아래가 움직이게 됩니다. 자, 단점은 이 도립식은 가격이 비쌉니다. 하지만 운전성이 굉장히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 신형 바이크에는 주로 현재와 같은 이런 적립식 서스펜스가 아닌 도립식 스타일의 서스펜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물론 어느 게 좋다 나쁘다 볼 수는 없습니다. 그 바이크의 특징에 맞춰서 분명히 생산이 됐을 거라고 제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브레이크 시스템을 한번 볼까요? 지금 이 바이크는 앞뒤 다 싱글 디스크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핸들을 한번 볼까요? 자, 이 핸들은 드래그 핸들바라고도 일명 자칭을 합니다. 휠 베이스가 길다 보니까 직진성이 굉장히 좋겠죠. 그래서 뻥 뚫린 도로를 스로틀 당기면 그냥 가, 그냥 가, 쭉 가, 쭉.
브레이크아웃.
자, 자세한 부분을 찍기 위해서 제가 한번 움직이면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명드렸던 핸들이죠. 자, 핸들을 보시면 계기판이 핸들에 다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기아 표시와 속도계가 나와 있습니다. 자, RPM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그냥 달리라는 거죠. RPM에 신경 쓰지 말고 속도계만 보고 달려달라는 거죠. 그만큼 엔진의 힘은 남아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휠도 보시면 자, 21개의 살대라 그랬죠. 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멋있는 어떤 스포크 스타일의 타이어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림 끝은 이렇게 절삭 가공이 되어 있어서 좀 더 멋진 터빈 휠 모양을 갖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안전가드, 자, 옵션입니다. 기본적으로 다 떼시는 분도 계시는데 저는 장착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제자리 꿍을 보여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기능인 것 같습니다. 라이트 보시면 LED로 바뀌어져 있고요. 앞쪽 깜빡이가 귀엽게 핸들 쪽에 붙어있는 참 특색 있는 깜빡이인 것 같습니다. 자, 뒤쪽으로 가보시면 승유함 쪽에 백이 아주 앙증맞게 붙어 있고요. 발판이라든지 기본적인 액세서리는 다 부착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핸드폰 거치대도 있고요.
시트는 순정입니다. 2인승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시트입니다. 물론 뒤쪽에는 조금 앉기 불편은 하겠지만 가끔씩 굳이 누구를 태워야 된다 할 때는 이런 시트가 있는 것도 상당히 큰 장점이고요. 뒤 휀다를 보시면 상당히 짧죠. 이 바이크의 가장 큰 특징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휀다가 앞뒤가 다 짧다 보니 타이어가 굉장히 광폭으로 보이는 특징이 있고요. 엔진 쪽을 보시면 103 큐빅 정확히 바뀌어 있습니다. 2017년도 트윈 캠 마지막 모델이고요. 나름 희소성 있는 바이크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어요. 자, 공간이 조금 비좁지만 한번 볼까요? 자, 죽여줘. 보이시나요? 제 카메라에 이걸 제대로 못 담는다는 게 좀 아쉽습니다. 브레이크아웃에서는 반스죠, 반스. 너무 멋져요. 뭐 아시겠지만 배경은 여러분들한테 굳이 안 들려줘도 아시겠죠? 반스 big radius 스타일의 머플러가 되겠습니다. 이 바이크의 또 가장 또 멋진 장점은 앞 프론트 서스펜스가 상당히 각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체도 더 길어 보이고요. 휠도 앞쪽은 21인치, 뒤쪽은 18인치, 최대 260mm까지 꼽을 수 있고요. 앞쪽은 두께가 130 정도 될 겁니다. 너무 멋져요.
잘 보셨나요? 귀한 매물이다 보니 팔리기 전에 제가 한번 영상을 찍고자 사장님께 부탁을 드렸고요. 사장님께서 흔쾌히 승낙을 해주셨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도 갖고 싶은 바이크였고요. 여러분들이 보시고 이 바이크가 마음에 드신다면 가격은 좀 모르겠습니다. 저는 판매자가 아니니까 이 샵에 방문을 하셔서 직접 보시고 판단하고 문제가 있나 없나를 확인하신 다음에 정말 이 바이크는 내 거다 라고 할 때는 여러분들이 가져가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오토빠이박 멋진 주인이 나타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멋진 바이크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